물류센터를 다니면서 일요일이란 개념이 없어졌다. 작년까지 물류센터에서 주휴수당을 받기 위해서는 주 5일을 나와야만 했고, 물류센터의 일주일의 개념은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가 아니고 일요일부터 토요일까지였다. 일용직은 아무래도 출근이 불안정하기 때문에 주휴수당을 받기 위해서는 주 5일을 나와야 하는데, 그때부터 생긴 게 가능한 한 일요일부터 일을 시작하는 편이 주휴수당을 받기 매우 편했다. 근데 강남역에 도착했다. 저 빌딩들이 많이 보인다. 매일같이 서울 중심지로 출근하는 이들에게 흔하지 흔하지만 물류센터 같은 버스도 잘 안 다니는 외딴 저층의 물류센터가 많은 곳에 일을 다니다 보니 이렇게 빌딩들이 많이 서 있는 그런 모습이 매우 낯설고 정말로 마치 서울 처음 온 놈의 촌놈의 기분이다. 빌딩에 붙어있는 간판부터가 다르고 모델에서 상품 하는 것조차도 지금 와서는 너무 새롭다. 이곳의 사람들의 옷차림도 매우 다르다. 물류센터에서는 누구나 어두운 색의 움직이기 편한 추리닝 옷을 입는데 여기서는 그렇게 입고 다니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 아무튼 나는 일요일에 강남에 와서 굴삭기 필기책을 샀다. 물류센터 다니면서 이러다가 죽을 때까지 이런 일만 하다가 인생이 끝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고, 무언가 배워서 좀 더 나은 대접을 받고 싶었다. 다른 사람들은 휴일에 무엇을 했을까? 궁금하다.